옛날 옛날 어느 한 마을에 마음씨 착한 탱몽룡 선비가 살고 있었어요. 글공부와 무술에 능한 탱몽룡에겐 사모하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녀는 바로 탱춘향이었습니다. 둘은 서로에게 한눈에 반하게 되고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죠. 그러던 어느 날 탐관오리 탱사또가 이 마을에 발령을 받아 내려왔답니다. 춘향이 미모에 반한 탱사또는 수청을 들라 하였지만 춘향이는 그럴 수 없었어요. 화가 난 탱사또는 노발대발하며 춘향이를 옥에 가둬버렸답니다. 그 소식을 들은 탱몽룡은 밤낮으로 한참을 울었어요. 그리고 결심했어요. 춘향이를 구하기 위해서 과거 시험을 봐야겠다고 말이죠. 험한 길을 걸으며 춘향이만을 생각하며 꼭 돌아와서 구해주겠다는 일념으로 한양의 과거 시험을 보러 갑니다. 과거 시험장에 도착한 탱몽룡은 꼭 합격하리라 다짐합니다.
첫 번째, 굉장히 열받는 상태. 킹받네. 두 번째, 어쩌라고 가서 티비나 봐. 어쩔 티비. 세 번째, 오늘 저녁 치킨 고. 오저 치고.
모든 문제에 합격하고 과거 급제를 한 탱몽룡은 왕으로부터 마패를 하사받고 왕의 특명을 받는 암행어사가 되었습니다. 탱몽룡은 과연 옥에 갇힌 춘향이를 구하고 진정한 사랑을 이룰 수 있을까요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랜만에 꽃보다 탱이. 촬영을 마치고 탱이가 가장 좋아하는 걸 하러 왔어요. 바로 띠띠와 공놀이. 탱이는 특히 헝아와 공놀이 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. 벌써 신나 있죠? <laughs> 가을이라 식욕 터지는 누나는 김치볶음밥. 공놀이를 하니 친구들이 하나둘 모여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 같이 공놀이를 즐겨봅니다.
많은 분들이 걱정해주신 덕분에 탱이는 알레르기와 허리디스크를 잘 극복하고 이렇게 건강해졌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아참, 춘향전은 연출일 뿐입니다. 방방봐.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주세요. 탱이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 탱이의 일상은 더보기의 탱스타그램에서 확인하세요.